선생님! 주세요!
내가 싫으냐? 선생님 주세요. 어?
이런!
아, 뭐 그런 걸로 맞.
엄마, 오늘 로운이 될 거예요?
지금 꺼.
못됐다 누나한테.
누나 좋아하시네. 오 분 먼저 태어난 게 뭐 누나라고.
진짜?
엄마, 로운이는 망치가 없어져서 화가 난 거예요?
네가 어, 뭐라는 거야?
뚝배기 때려.
론!
망치야, 오늘 뭐 했어? 난 대박 재밌었는데. 네가 저 바보만 따라가지 않았어도 있잖아.
나 죽여! 망치야! 망, 망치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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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 수영장 좀 데려다 주고 올게.
나 밥은
찾아 먹어. 다 큰 게.
뭘 찾아 먹으라는 거야? 굶어 죽을 거야! 누가 다 끄떼는 거야?
자, 자, 조용히. 이번 주 금요일이 있지?
뚝배기 맞기.
네!
추천도 좋고 직접 나서도 좋다. 금주.
비겁하고 공부 못하고 못생김.
황재하를 추천합니다.
재하가
재하가 뚝배기를 맞아. 재하는 작년에 뚝배기를 두 대 맞았으니까.
으니까 올해는 쉬도록 해주자. 다른 친구?
넌 누가 좋아?
너만 아니면 돼.
누가 나간대?
나간들. 너같이 한심한 애를 누가 찍어주기나 한대?
잊어버려. 조공주 그러는 거 한두 번이야?
그 기집애가 그러면 더 기분 나빠.
야, 솔직히 난 조 간다.
관자기.
네가 일 학년 때부터 앵간히 괴롭혔냐? 너?
야, 야!
김관자.
<laughs> 그냥 하는 소리야. 아니,
네 엄마다!
뭐?